야, 나 못 믿어.
예, 아니에요. 대충.
아니, 그럼 대체 어디로 사라졌냐고요? 내 소중한 피자 두 조각! 사건 현장인 우리 집에 피자가 도착한 건 2016년 11월 2일 17시 58분. 피자는 정확히 8조각이었고 우리는 한 조각씩 피자를 집어먹었다. 피자를 먹다가 목이 막혔던 나는 냉장고로 향했지만 콜라가 떨어졌다는 사실을 발견했고 내가 콜라를 사러 나가는 대신 피자 두 조각을 먹기로 하고 집을 나선 게 6시 9분. 하지만 6시 18분에 집에 돌아왔을 때 피자는 한 조각도 남아있지 않았다. 너희 둘 한 조각씩 나눠 먹었지?
아유, 절대 아니에요. 나 배불러요.
혹시 나가기 전에 다 먹었던 거 아니야? 이대로는 둘 다 자백하지 않을 것 같은데 무슨 좋은 방법 없을까? 아! 죄수의 딜레마가 있었지? 죄수의 딜레마는 1950년 미국의 군사연구소인 랜드에서 고안해낸 게임 이론으로 후에 엘버트 터커가 죄수의 딜레마라는 이름을 붙여 널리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실험을 통해 쉽게 살펴볼까요? 이 게임에는 세 사람이 필요합니다. 담당 검사와 용의자 1, 용의자 2. 이들은 범죄를 저질렀다고 추정되지만 아직 확정되지 않은 용의자들인데요. 세 사람이 함께 있을 때 검사가 이런 제안을 합니다.
잘 들어. 내가 지금부터 니들을 따로따로 떼어놓고 신문을 할 건데.
만약 둘 다 순순히 자백하면 비교적 가벼운 3년형을, 한 사람은 자백을 했는데 한 사람은 자백을 하지 않으면 자백한 쪽은 풀려나는 대신에 남은 한쪽은 무기징역을, 둘 다 혐의를 부인하면 작은 죄만을 물어 징역 3개월을 구형하겠다고 말했죠. 만약 두 사람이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다면 함께 범행을 부인하는 게 최선의 방법일 텐데
동작 그만. 짜고 치다 걸리면 손모가지 날아가 본게. 어?
두 사람은 전혀 의사소통을 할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범행을 부인하게 되면 둘 다 가장 적은 3개월을 구형받을 수 있지만 만약에 상대가 자백을 했을 경우 자신만 무기징역을 받을 가능성이 있고 범행을 자백하게 되면 둘 다 3년을 구형받을 수도 있지만 자신이 석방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결국 죄수의 딜레마에 빠진 두 용의자 모두 자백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여러 번의 기회가 있을 땐 집단의 이익을 생각하지만 기회가 딱 한 번뿐일 경우에는 집단보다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게 된다 이거지. 거기 두 사람 피자를 그렇게 먹어댔다면 지금쯤 엄청나게 목이 막힐 텐데 말이야. 둘 다 자백하면 물을 한 잔씩 주도록 하지. 그런데 만약 한 사람이 자백을 하고 한 사람이 부인을 하면 자백한 쪽은 시원한 콜라를, 다른 한 사람은 퍽퍽한 고구마를 먹게 될 거야. 둘 다 부인하면 뭐 그냥 돌려보내주도록 하지. 기회는 한 번뿐이야. 한 사람씩 내 방으로 따라 들어와. 분명 둘 다 자기 혼자 살려고 배신하겠지.
오늘은 백그라운드 1권과 2권 모두에 수록된 죄수의 딜레마에 대해 공부해보겠습니다. 이미 게임 이론에서 배웠듯이 죄수의 딜레마는 일종의 게임입니다. 수많은 게임 이론들이 있지만 지구에 존재하는 생물 내의 가장 보편적 게임이며 생물이 진화하게 된 핵심 요인도 죄수의 딜레마 게임을 통해서입니다. 이후 경제학과 정치학으로 확장됩니다. 그리고 2권에서 tit for tat까지 공부하면 다윈의 진화론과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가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오늘 공부에서 꼭 유념해야 할 내용은 죄수의 딜레마가 1회일 때와 반복될 때입니다. 이 둘의 차이를 구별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공부해야 하며 공범으로 의심되는 두 명의 용의자가 동시에 체포됩니다. 수사실에 들어가기 전 둘은 끝까지 배신하지 않고 서로 협력하여 형량을 최소화하는 합리적 결정을 내리자고 약속합니다. 다시 한번 배신을 하여 범행을 자백하는 일이 없도록 굳게 약속한 후 경찰서에 들어갔더니 형사들은 그들을 따로따로 수사실로 불러 자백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때 경찰은 다음과 같은 조건을 제시합니다. 둘 모두 협력하여 자백하지 않으면 둘 모두 징역 1년, 둘 모두 배신하여 자백을 하면 둘 모두 징역 5년, 둘 중 한 명은 배신하여 자백하고 다른 한 명은 협력하여 자백하지 않는다면 배신하여 자백한 쪽은 석방, 협력하여 자백하지 않은 쪽은 징역 20년에 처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때 용의자는 자백을 하는 것이 이득일까요? 아니면 자백하지 않는 것이 이득일까요? 여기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놓치고 넘어가는 부분이 바로 무한 반복 가능성입니다. 1회에 한정된 게임인지 여러 번에 반복된 게임인지에 따라 결과는 달라지므로 두 사건 모두 다루어 보겠으며 먼저 1회에 한정된 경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이를 일회성 죄수의 딜레마라고 일컫겠습니다. 일회성 죄수의 딜레마는 꼭 일회성이 아니더라도 회수가 유한하게 결정된 경우도 포함합니다. 게임에 들어가기 전 먼저 일회성 죄수의 딜레마의 전제 조건을 알아보겠습니다. 일회성 죄수의 딜레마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두 용의자를 격리하여 상호 의사전달을 통한 협조가 불가능해야 합니다. 둘째, 게임이 단 한 번만 또는 유한수라 할지라도 횟수가 알려진 상태에서 행해지는 것으로 상정합니다. 이미 일회성 죄수의 딜레마라고 언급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는 보복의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무한히 행해지거나 유한하더라도 횟수를 알지 못할 경우 이를 반복된 죄수의 딜레마라고 하며 여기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전략인 보복 전략이 나타납니다. 일회성 죄수의 딜레마를 그림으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방식은 게임 이론과 동일하며 목적은 내시 균형을 찾는 것입니다. 먼저 A가 배신하여 자백할 경우 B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은 무엇일까요? B가 자백하여 배신하면 B는 징역 5년, B가 침묵하여 협력하면 B는 징역 20년이므로 B는 A의 선택과 관계없이 무조건 자백하여 배신하는 것이 B의 우월 전략입니다. 다음으로 A가 침묵하여 협력할 경우 B가 자백하여 배신하면 B는 석방, B가 침묵하여 협력하면 B는 징역 1년이므로 이 또한 B는 A의 선택과 관계없이 무조건 자백하여 배신하는 것이 B의 우월 전략입니다. 따라서 B의 우월 전략은 무조건 배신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이 상황을 똑같이 반대로 적용하면 A 역시 B의 선택과 무관하게 무조건 자백하여 배신하는 것이 B의 우월 전략입니다. 따라서 일회성 죄수의 딜레마는 하나의 우월 전략 균형이 나타나며 이것이 내시 균형이 됩니다. 내시 균형 계산법을 모르는 학생들은 유튜브 게임 이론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양쪽 모두에게 최선의 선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둘 모두 협력하는 경우인데요. 이를 파레토 효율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완벽히 개인의 이기심을 중시하는 게임 이론을 적용해보면 이상하게도 양쪽 모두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시험에서 가장 많이 출제되는 부분입니다. 정리해보면 두 용의자 모두 자백하여 배신하는 것은 개인에게는 합리적 우월 전략이지만 두 용의자 모두 침묵하여 협동하는 것이 분명 집단 전체에게는 합리적 우월 전략입니다. 이 사실을 알면서도 실제로는 두 사람이 모두 범행을 자백합니다. 이유는 일회성 또는 유한성이기 때문입니다. 죄수의 딜레마가 1950년대 메리 플래드와 멜빈 드레셔에 의해 정립된 뒤 후폭풍은 가히 충격적이었다고 합니다. 상당한 논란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애덤 스미스의 자유시장 경제 때문입니다. 경제학의 아버지 아담 스미스는 국부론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모두가 자신의 이익인 사익을 위해 노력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회의 이익인 공익이 발전하게 된다.
절대적 진리로 여겨졌던 보이지 않는 손 앞에서 죄수의 딜레마는 보이지 않는 손을 완벽히 반박하며 아담 스미스에게 반기를 들게 됩니다. 앞서 보았듯이 둘 모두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 있음에도 그 선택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은 개인이 사익만을 추구해도 공익의 완벽한 실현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따라서 아담 스미스 이후 현대 경제학과 노벨 경제학상의 대세는 아담 스미스의 자유시장 경제를 반박하는 논리를 찾아내는 것이었습니다. 이 중 하나가 바로 죄수의 딜레마입니다. 케인즈의 수정자본주의, 플래드의 죄수의 딜레마, 가렛 하딘의 공유주의 비극, 암묵적 계약, 리카도의 비교 우위, 공공재와 무임승차, 그리고 데니얼 카너먼의 행동경제학에 이르기까지 많은 경제이론들은 아담 스미스의 이기심을 반박하는 과정에서 탄생된 이론들이며 이 모두를 시장 실패라고 부르는데 엄밀히 말하면 아담 스미스의 자유시장의 실패라고 보는 것이 이해의 무게를 덜어줍니다. 아무튼 각자가 사익을 추구하게 되면 전체를 위한 공익이 나타나지 않음을 죄수의 딜레마가 증명해 주었습니다.